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 우리 유튜브로 보고 계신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아요. 자, 오늘은 어, 우리 근준님 감사합니다. 뼈에, 아, 뼈해장국, 순대국, 그리고 이거 여름에 오사카에서 산 그릇인데 프랑프랑에 샀거든요. 드디어 처음으로 먹었어요. 이거 위에 올려놓고 깜빡한 거야. 계란말이 이거 마트에서 샀고요. 깍두기는 여기 집에서, 그리고 이거 반찬 이거 마늘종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길 가, 길 가다가, 자, 이거는 바베큐 맛, 그리고 이거는 치즈 맛. 손목? 아, 나 손목만 가늘어요. 손목만 가늘어요. 손 작고 손목 가늘어요. 여리여리하달까? 마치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그런 손목이랄까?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이건 치즈맛. 아, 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먹방 시작해볼까? 자, 오늘 밥은 삼 인분이에요. 아주 구침. 음, 아큐님 고마워요.
자기야, 순댓국을 왜 다대기를 안 가져가 아무것도. 젓갈이랑.
어쩐지 졸신갑더라.
이상해.
어머, 벌써 지금 열한 시도 안 됐는데 잠옷 입으셨어요, 동생님? 한번 보여드려요, 살짝만, 팔소매만.
짜잔. 짜란.
응, 내 거, 내 거 훔쳐갔어.
응, 잘 가. 아니, 잘게.
어? 응, 잘 가. 너가 가야지. 고마워. 아, 동생 짱인데? 동생 짱인데? 자, 새우젓. 아, 오늘 계속 밖에서, 와, 빨리 방송에 올려고 엄청 정신없어가지고 싱겁게 먹을 뻔했네. 아, 우리 쌈장님 감사합니다. 예, 지금 님 넣을 거예요. 쌈장님 열한 개 선물해주셔서 지금 더 넣을 거예요. 우리 수미아님 안녕. 우리 달빛 궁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 오늘 되게 바뀐 거 많은데 그렇게 많진 않은데 우리 여성분들 쉿, 남자들 알아맞혀보라고 해야 돼. 이럴 때 센스 길러야 돼. 나 뭐, 뭐 바뀌었게.
앙 리틀탄 메시님 안녕하세요. 어, 뒤에 케이크, 어, 초코 피, 티라미수거든요. 아, 머리는 바뀐 거는 씨, 지나가던 사람도 다 알겠다. 아, 이거야. 새우 좀 많이 넣어야 돼. 눈 밑에 반짝이? 응, 원래 있었어. 아, 뾰루지? 뾰루지 원래 있었거든요. 아, 아, 옷은 아까 새 옷이라 내가 말했고, 음식이 바뀌었다고? 됐다, 됐다. 진짜 몰라? 지금 진짜 몰라? 음, 음. 메인이 정답. 틴트. 맞아요. 틴트 오늘 새로 산 거예요. 가끔 여자 시청자분들이 분홍 색깔 틴트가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오늘 샀거든. 뿌요야! 오늘 이 박스는 트레저헌터 회사로 우리 동현이가 보내주고, 여기 위에 있는 회색깔을 우리 뿌요가 보내줬거든요. 이따 개봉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아주. 음. 틴트는 액체, 물 촉촉하게 바르는 거고, 립스틱은 고체형으로 된 거. 님들 집에서 엄마나 누나나 여동생이 그, 그 루즈. 틴트는 물 액체형. 아니야, 동현, 동현아, 진짜 고마워. 응. 진짜 오늘은 지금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숟가락이고 뭐고 지금 볼살 터질 것 같아요. 엄청 많은데 오늘 엄청 먹는 것도 아닌데. 여러분들 진짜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밥 드실 때 뮤지컬 캐츠 고양이 분장 마냥 인중에 메이크업 한 것 같아요. 아, 메모리. 아이고, 맛있어. 음, 음. 먹고 고기 뜯을게요. 음. 순대국밥집 이런 그 국밥집이 깍두기를 잘하는 것 같아.
음, 맛있어. 네, 수미안이 천천히 마감이 먹을게요. 사실 지금 숟가락도 필요 없어요. 마음 같아서는 엄청 데펴왔거든요. 이거 뜨겁지만 않으면, 음, 아, 아, 숟가락 여기 있다. 제가 국물 엄청 좋아하거든요. 음, 아, 비로소 먹는 것 같네. 원래 저 이거 물에 빠진 고기 잘 안 먹는데 수육 빼고. 아유, 좋네. 응? 아, 엽기 오뎅이요? 좀 나중에 생각하, 나중에 생각할게요. 네, 제가 지금 이 고기에 지금 잠시 국가락? 어머, 살이 별로 없잖아. 제가 지난번에 엽기 오뎅 착한 맛인지 모르고 안 착한 줄 알고 안 착한 줄 알고 먹었는데 매워가지고, 음, 배가 그래가지고 뭐 이거는 살이 없어요. 너무해. 자, 닭꼬치도 여러분 치즈 맛부터 먹어볼까요? 바베큐 맛부터 먹어볼까요? 물어보는 사이에 한 숟가락 빨리 먹어야지. 시간 절약. 네, 티에이알님 안녕하세요. 아유, 치즈 맛? 진짜 뼈해장국에 레알 뼈만 있네. 와, 순대. 와, 순대. 지금 밥이 어느 정도 있은 상태에서 치즈가 많네요. 치즈가. 오케이, 치즈 한 입. 자, 치즈 비주얼. 사람 좀 은근 있더라고요. 음, 음, 어머. 와, 음, 안 느끼해요. 아, 좀 느끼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진짜 느끼한데? 어쩐지 아까 아주머니께서 치즈를 세 번 뿌려주셨는데 갑자기 막판에 적나? 다 뿌리시는 거예요. 와우. 엔진 맞췄어? 마늘 좀 먹어볼게요.
아, 우리 하유님 벙어리 좀 한 번만 주세요. 누가. 꼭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느끼하다. 이거는 바베큐. 어? 리퍼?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응? 응? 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쾅. 바스티온. 시프트. 축구, 축구. 시프트. 스페이스바. 뽕, 뽕. 팔아. 에? 밥 삼 인분 가지고 부족하냐고요? 음. 아, 오버워치 중독 초기 증상이에요? 아니, 방송 끝나고 자꾸 세수할 때, 뭐, 뭐 자꾸 무슨, 자꾸 캐릭터가 귓가에 맴돌아요. 진짜 큰일, 큰일이야. 아우, 중독 아니에요. 아, 뚜뚜님 어서오세요. 위도우? 혹시 위도우가 이거예요? 그, 막, 한 개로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나오는 거? 윈스턴. 아, 오버워치 나한테 맨 처음에 누가 하라고 그랬어? 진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정모 꽤 괜찮은 엄청난 뷔페에서 합니다. 예약을, 예약을, 예약된다고 해가지고 전화했는데 거기서 갑자기 말을 바꿔가지고 제가 완전 멘붕이었거든요, 아까 전에. 그래서 됐다, 너네 뷔페 안 가. 우리 터덕들 내가 사비 더 보태가지고 비싼 뷔페 가니까 여러분들 이제 내일부터 이제 메일 갈 거예요. 그러니까 메일 확인하시고 정보 입금하시면 돼요. 음. 지금 예비 번호가 육 번까지 있어요. 지금 서른 명 진작 꽉 찼고 지금 거의 마흔 명, 어, 그래서 지금 영상 닫고 뭐 닫고 하긴 했는데. 뭐? 쿠쿠? 아니, 터민 정모 클래스를 지금 뭘로 보십니까? 요새 중학생들도 시험 끝나면 쿠쿠 합니다. 뭔 소리예요. 지금 말할 수가 없으니까 개인적으로 이제 연락 갈 거니까. 음. 아, 정모 방송 안 해요. 예. 그냥 솔직히 방송 킬 수는 있는데 그냥 저는 오신 분들한테 집중하고 싶어요. 예. 음, 호텔에서 하면 저 거, 거지돼요. 음. 제가 유튜브 막 삼십만 넘고 제가 아프리카 별풍 탑에 들면 호텔 데려가드리는데 왜 그래 님들아. <laughs> 룸을 빌렸어요. 음. 우리만 우리끼리 잘 이렇게 편하게 놀 수 있게 룸을 따로 빌렸어요. 음, 님들 그때 그 마이깡 달지 말고 단추 입, 입는 거 입지 말고 추리닝 같은 거 편한 거 입고 와요. 고무줄 짱짱하게 늘어나는 거. 우리는 먹방도 먹방이지 않습니까? 먹방 이제 팬분들답게, 응? 도장 깨기 한번 해보자고. 아, 추리닝은 좀 그랬나? <laughs> 그래. 초면인데 추리닝은. 터미님은 꾸미고 올 거잖아요. 저 별로 안 꾸밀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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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니지. 음, 적당하게? 근데 우리 명찰 달 거예요. 우리 수미아님이 명찰 만들어주시기로 했거든요. 음. 네, 건대예요. 건대. 건대 안에 있어요. 건, 건국대학교 말, 안이 아니라 건대 근처. 음. 터민이 왜 이렇게 부으셨어요? 음, 그게 살좀 쪄서 그런 것도 있는데 제가 어떤 분한테 여쭤보니까 제가 림프관 이게 혈액순환이 안 돼서 부은 거래요. 비제이 괜히 했나 자괴감 들어. 저런 소리 들으려고 먹는 건 아닌데. 온 우주의 마음을 담아 열심히 먹어야겠네.
어제 지에스에서 호빵 샀더니 이거 하나 주대요. 그래서 호빵 다섯 개 사가지고 이거 다섯 개 개이득. 예. 와. 아, 이 주식그룹 이 첫 모금이 기분 좋은데? 오, 군주가 세 개 고마워. 쌈. 저는 평범하게 생긴 남자가 이상형이라서 잘생긴 남자가 꼬셔도 안 넘어갑니다. 아이고, 지지배, 아이고, 아이고. 군주가 두 개 사면 고마워. 이. 오, 왕건, 왕건. 그렇지. 이렇게 살이 있어야지. 네, 가브리엘님 스틱 감사하고요. 근주 한 개 선물 고마워. 김치 있네. 음. 음흠, 음흠. 어, 고기. 맛있다. 그럼 좀 손으로 먹으면 좀 그래 보이지. 괜찮아, 뭐 어때? 아, 저는 문천 닮았다는 게 제일 좋은데. 야, 줘봐. 음, 음, 맛있어. 여러분, 근데 이번에 정모 안 오시, 못 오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정모는 저는 봉사활동이 정말 예전부터 정말 이- 와, 하고 싶은 지 오 년 동안 너무 하고 싶었는데 다음 정모는 봉사활동하고 맛있게 밥 먹기. 그때 아마 정모비가 없겠죠? 여러분들의 체력을 빌릴 거거든요. 육체를. 뭔 개소리였지. 아, 탁이 뾰루지예요. 뭐 연탄도 뭐 그냥 음 그쵸, 연탄 봉사도 그렇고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음.
오실 건가요, 여러분? 같이 그냥 좋은 일 했으면 좋겠어. 그때도 저도 그동안 못했던 기부도 좀 많이 많이 하고, 예전에 제가 기부를 했는데 어 제가 막 학교 삼, 사 학년 때 저도 먹고 살기 좀 바쁘고 막 정신없고 막 그래가지고 많이 못했거든요. 그래서 좀 마음에 담아뒀는데 이참에 방구 먹으라고? 고마워. 근주야 고마워. 이런 게. 그쵸? 립 안, 안, 안 지워지죠? 음. 이거 로레알 로레알 아 좀 비싸요. 저도 좀 생각하고 산 거예요. 만 구천구백 원인데 되게 비싸요. 근데 이거 백십일 번, 백십일 번 핑크 핑크 이거 한가격이거든요. 음. 아, 맛있다. 우후. 아, 빨리 이거 다 먹고 케이크 먹고 싶다. <laughs> 근데 밥은 삼 일만 다 없어졌어. 누나 저 웹툰 보고 올까요? 아니면 누나 계속 보고 있을까요? 누나 계속 봐. 웹툰 한 번 보면 계속 볼 거잖아. 메뉴는 방제에 있어요. 이거는 순대국, 옆에 있는 건 뼈해장국, 어, 닭꼬치. 진짜 이거 턱이 진짜 점 같네? 응, 점 같네. 음. 역시 한국 사람은 밥을 먹어야 돼요. 아, 이거 지금 소리 시끄러울까봐. 순대국 탐나요? 진짜 맛있어요. 사람 많길래 갔는데 한 그릇에 이거 순대국 오천 원밖에 안 해. 이거는 육천 원인데 며칠 전에 먹어서 순대국 계속 먹고 싶었어. 아, 다행이다. 반찬 안 걸어서. <laughs> 아, 응? 순, 저는 원래, 원래 순댓국에 이런 고기도 못 먹으니까.